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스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이 단원 덧셈과 뺄셈, 그림을 보고 뺄셈을 해볼까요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삼십육 쪽, 삼십칠 쪽입니다. 일 번부터 삼 번까지의 문제는 그림을 보고 뺄셈을 해보는 문제입니다. 먼저 곰인형, 토끼인형, 동화책 위인전이 몇 개와 몇 권인지 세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먼저 세보, 세봤습니다. 곰인형은 열 개 묶음이 두 개, 낱개가 일곱 개이므로 스물일곱 개고요. 토끼인형은 낱개 열 개, 열 개짜리 묶음이 하나이므로 열 개, 동화책은 열 개짜리 묶음이 하나, 낱개가 다섯 개이므로 열다섯 권이고요. 위인전은 열 개 묶음이 하나, 낱개가 두 개이므로 열두 권입니다. 자, 이거를 보면서 밑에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토끼 인형은, 곰인형은 토끼 인형보다 몇 개 더 많은가요? 곰인형의 개수는 스물일곱 개입니다. 토끼 인형은 열 개죠? 곰인형의 개수에서 토끼 인형의 개수 열 개를 뺐을 때 곰인형이 토끼 인형보다 몇 개 더 많은지 구할 수 있겠죠? 일의 자리는 일의 자리끼리, 십의 자리는 십의 자리끼리 계산했을 때 먼저 일의 자리부터 해줄게요. 칠에서 영을 빼면 칠입니다. 이에서 이를 빼면 일이므로 열일곱 개. 곰인형은 토끼인형보다 열일곱 개 더 많아요. 이 번 문제입니다. 동화책은 위인전보다 몇 권이 더 많은가요? 자, 동화책은 열다섯 권, 위인전은 열두 권이에요. 자, 그럼 계산해보면 동화책이 위인전보다 몇 권 더 많은 거를 계산하기 위해서 동화책의 개수에서 위인전의 개수를 빼주면 나오겠죠? 일의 자리는 일의 자리끼리, 십의 자리는 십의 자리끼리 계산했을 때 십오 빼기 십이는 오 빼기 이는 삼, 일의 자리는 영이네요. 영은 써줄 필요 없기 때문에 정답은 삼, 세 권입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곰인형이 다섯 개 팔린다면 몇 개 남을까요? 자, 곰인형이 다섯 개 팔린다면 몇 개가 남을까요? 현재 곰인형이 스물일곱 개가 있어요. 거기서 다섯 개를 팔 수 있어요. 그러면 남은 개수는 이십칠에서 오를 뺀 개수겠죠? 일의 자리에는 일의 자리끼리 계산했을 때 정답은 이, 이십이, 이십이 개입니다.
계산하기 힘든 사람들은 수모형을. 사 번 문제입니다. 어느 과일이 얼마나 더 많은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먼저 사과가 몇 개인지 배가 몇 개인지 세보도록 할까요? 사과는 몇 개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열. 열 개 묶음이 하나, 둘, 셋. 열 개 묶음이 세 개이므로 삼십이고요. 낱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므로 사과는 서른일곱 개가 있어요. 배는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묶음이 똑같이 하나에 낱개가 하나, 둘, 셋, 네 개 있으므로 배는 열네 개 있습니다. 자, 사과는 배보다 몇 개 더 많은가요? 묶음의 개수를 먼저 비교해 봤을 때 배 묶음은 하나, 사과의 묶음 세 개죠? 그럼 사과 열 개 묶음이 두 개 더 많네요. 낱개는 몇 개 많은지 배의 수를 사과에서 빼볼까요? 지어보면서 하나, 둘, 셋, 네 개를 지우면 남는 건 세 개겠죠? 자, 그러면 사과는 배보다 스물세 개 더 많습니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거를 뺄셈식으로 나타내고 설명한다면 삼십칠 빼기 십사는 이십삼이고요. 사과 삼십칠 개 빼기 배 열네 개는 스물세 개이므로 삼십에서 십을 빼고 칠에서 사를 빼서 계산했습니다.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어느 과일이 얼마나 더 많은가요? 사과가 배보다 스물세 개 더 많습니다. 오 번 문제입니다. 그림을 보고 여러가지 뺄셈식을 써보세요. 뺄셈식은 처음 숫자가 빼는 숫자보다 커야 합니다. 그러므로 만들 수 있는 뺄셈식은 금붕어 스물일곱 마리 빼기 열대어 열다섯 마리, 금붕어 스물일곱 마리 빼기 비단잉어 세 마리, 그리고 열대어 열다섯 마리 빼기 비단잉어 세 마리, 이렇게 세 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앞에부터 각각의 식을 계산해 볼게요. 이십칠 빼기 십오는 일의 자리 칠에서 오를 빼고 십의 자리 이에서 이를 빼줄 거예요. 그래서 나온 답은 칠에서 오를 빼면 이고요. 이에서 일을 빼면 십이. 이십칠 빼기 삼은 일의 자리 칠에서 삼을 빼면 사고요. 십의 자리는 빼주는 게 없으므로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똑같이 십오 빼기 삼도 일의 자리 오에서 삼을 뺐을 때 이, 그리고 일의 자리는 십의 자리는 빼는 게 없으므로 그대로 와서 십이입니다. 자, 이 세 식 중에 두 개를 골라 네모 안을 채워 넣어주면 됩니다. 선생님은 답이 똑같은 이 식을 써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